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두치와뿌꾸입니다. 자, 오늘 어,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오후 열한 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굉장히 핫한 소식들이 많이 좀 들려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호날두의 맨시티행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뜨거운 관심사가 좀 몰리고 있어요. 지금 보니까 호날두가 이제 맨시티로 향할 것 같다. 맨시티와 호날두는 벌써 이 년의 계약에 합의했다. 뭐 이런 소식들도 좀 들려오고 있고, 문제는 이제 유벤투스가 요구하는 이적료이다. 뭐 여기까지 지금 상황이 좀 체크가 된 것 같은데 어, 더 두고 보긴 해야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시간 이후에 제가 업로드 날짜 이후에 좀 더 바뀌는 소식들이 있을 수 있기는 한데 지금 현 시점에서의 상황은 좀 그러한데, 호날두가 일단 맨시티에 온다면 스쿼드의 구성은 어떻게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좀 짜보도록 하려고 해요. 이 맨시티 스쿼드를 저희가 항상 짤 때마다 이 톱자원의 아구에로 외에는 사실 어, 좀 뭔가 쓸만한 선수가 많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항상 더브라이너를 뭐 제로톱에 활용하거나 어, 아니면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제주스를 쓴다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좀 배치가 되는데, 호날두가 맨시티에 온다면 굉장히 사실 이 게임상에서도 스쿼드 구성이 호날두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뭐 시작할 수 있는 엘에이치 시즌 호날두를 끼고 한번 저희가 직접 맨시티를 한번 맞춰보면서 얼마나 좀 강력해질지 직접 라인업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호날두를 끼고 가고요. 이제 양윙은 어, 예상 라인업이기 때문에 어, 일단은 뭐 필포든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얘 오카랑 얘 한 사카 정도가 금액대가 아마 비슷할 거예요. 필포든이 그냥 좀 비싸, 아우 비싸네요. 아니네요. 이게 이십억대이기 때문에 가격이 아마 이십 챔이 더 비싸긴 한데 얘는 한 삼 카 쓰고 얘 은카 쓰면은 이, 요 시즌이 좀 더 효과적인 시즌이 될 것 같고요. 뭐 히든 같은 경우도 어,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거 사 카까지 끌어올리고 은카 갈 게 아니라면 어, 개인적으로 요거 오 카를 한번 써보면서 급여를 좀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포드는 요거 은카, 그리고 스털링도 약발 사기 때문에 요거 은카로 가주면서 어, 약간 요런 라인업에 좀 조합이 될 것으로 보여요. 그 다음 여기는 좀 그릴리시겠죠? 자, 그릴리시도 이렇게 좀 배치를 해주고, 그 다음 여기도 이제 더브라위너. 어, 일단 요렇게만 봐도 지금 요거는 좀 이제 가격대가 좀 상당히 좀 비싸기 때문에 조금 낮춰서 한 요 정도로 쓰겠습니다. 요렇게만 봐도 지금 라인업이 굉장히 좀 강해 보입니다. 어, 뭐 물론 필포든의 약발이 좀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 맨시티 호날두가 옴에 있어서 팀 컬러가 스트라이커 쪽에 좀 강력함을 좀 부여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뭐 귄도안이나 로드리인데 개인적으로 뭐 로드리를 어 사용한다고 생각했을 때 한 요 정도 어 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귄도안도 좋고 로드리 좋고 둘 다 활용해 가면서 귄도안이 아마 급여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뭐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후보 자원, 예, 돌려서. 아니면 뭐 그릴리시를 빼서 써도 되고, 그릴리시 급여가 굉장히 셉니다. 이십삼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왔고 센터백인데 여기도 이제 디아스. 디아스도 제일 좋은 시즌 쓰고, 그 다음 스톤스도 제일 좋은 시즌 써버리고, 이렇게. 어. 가면은 급여가 백칠십오예요. 만약에 이제 사실 챔스 디아스로 내리게 되면 급여가 널널하기 때문에 뭐 원하는 선수 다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디아스를 이걸로 쓰는 이유가 좀 돈이 있거나 그 다음 급여가 좀 괜찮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 능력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얘 뭐 한 삼 카에다가 얘 육 카까지 올리고 뭐 칠 카까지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칠 카까지 돼도 사실 능력치 민첩 밸런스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 수비 스탯에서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얘로 가는 게 좋다. 근데 얘는 이제 급여용으로는 좀 쓸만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되는 상황이면은 지금 여기에 이제 워커 들어올 수 있겠고요. 카일 워커 뭐 한 칠 카 정도. 그 다음 이쪽 자리에는 이제 칸셀루가 만약에 이쪽에다가 쓰시면은 칸셀루가 좀 없으면 안 되니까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데, 여기도 이제 에데르송. 에데르송이 급여가 팔입니다. 이게 이백일이 돼요. 이렇게 되면 이백일이 되거든요. 그러면 급여 일 정도를 낮춰야 되는 상황. 덕배는 이미 낮췄고 어디를 낮춰야 될까? 로드리. 아, 아니면은 방법이 이거 있네요. 귄도안을 업시즌으로 들어가면 얘가 지금 보시면 이 토치랑 이 선수의 차이는 뭐냐면 이 수비 스탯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. 업시즌이 수비 스탯이 좀 좋고 수비 능력치가 여기서 보듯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근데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토치가 더 좋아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 자리에 뭐 요렇게 쓰면은 급여 이백이 됩니다. 요런 라인업으로 구성할 수 있겠고, 만약에 요 느낌보다는 로드리를 쓰고 싶다 하시면은 로드리는 무조건 얘로 가야 돼서 얘로 가야 되다 보니까 이쪽 자리에 칸셀루를 뭐 후보로 보내고, 그 다음 이 자리에 진첸코, 진첸코를 급여 팔짜리는 없으니까 요 정도로 써서 급여 일을 좀 남기는 에, 상황을 만약에 만들려면 요거를 한 칠 카까지 올리고 얘를 요렇게 에, 쓰면은 또 급여 이백이 되죠. 그래서 사실 후보로 돌릴 수 있는 선수가 귄도안이랑 그 다음에 칸셀루, 어, 뭐 요 정도를 후보로 좀 돌릴 수 있겠죠. 어, 요 정도를. 그래서 덕배 시즌을 낮추고 칸셀루로 쓰고 귄도안을 가느냐, 아까 일 번. 그 다음에 요 구성으로 후보 자원 짜고 이 번으로 구성 한번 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사실 이제 호날두가 오면 아, 맨시티가 진짜 강력할 것 같아요. 딱 봐도. 예. 일단 이대로 한번 저희가 스쿼드를 구성하고 레벨을 좀 채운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 번이랑 이 번 안중에 어, 일 번, 이 번 한번 다 사볼게요. 예, 다 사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돈이 여유가 될 것 같아서.
자, 이렇게 어, 완성을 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거 어, 하나의 팀 요렇게 급여 이백으로 하나 완성해서 엘에이치 호날두 끼고 맨시티 완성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칸셀로가 들어온 워커와 귄도안까지 들어와서 급여를 이백으로 완성한 느낌으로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진짜 사실 맨시티에 호날두가 온다면 굉장히 또 강력한 팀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어우, 이대로 한번 레벨을 채워서 저희가 한번 실전 능력치를 한번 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I don't know where I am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. I just follow your trail and I'm losing your mind and I'm losing your head. Let me escape from this love, 'cause I'm a prisoner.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. Ooh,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Let me be myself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
쭈빼기.
I don't know where I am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. I just follow your trail and I'm losing your mind and I'm losing your head. Let me escape from this love, 'cause I'm a prisoner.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. Ooh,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Let me be myself. Let me be myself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
Let me be myself.
Nope.
Alone inside the crowd.
쭈빼기.
'Cause I can't see you anywhere. 'Cause I don't wanna know, I swear I should go, no, I don't wanna let you down. You just wanna know how far I will go, 'cause you know I will stay around. So let me know, let me know where to go. So let me know, let me know where to go. I wanna find you.
자, 요렇게 어, 우리 이호영이 어, 경기를 직접 좀 해줬습니다. 제가 지금 자가격리 상태라서 따로 경기를 안 하고 이호영이 직접 캠 화면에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호영의 경기를 보니까 확실히 이 호날두의 맨시티가 확실히 좀 더 강해 보이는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. 예, 왜냐면 또 이제 호날두가 들어오면서 이제 맞는 공격수잖아요. 피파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선수가 또 현역으로 따지면 호날두 톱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준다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과연 호날두가 진짜로 맨시티에 오게 될지, 맨시티에 오게 된다면 지금 피엘 보시는 분들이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과연 행보가 어떻게 될지는 추가적으로 저희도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알아서 스쿼드 보내주시면 저희가 스쿼드 짜드리고, 그 다음에 이호영이 예, 전술이랑 경기까지 또 보여드리는 모습 있을 수 있으니까 플러스 친구 두치와뿌꾸로 연락 주시면 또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Maybe you should take it slow.